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TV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20년 5월 10일 일요일 무료 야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봉추선생의 시장 점검이죠. 반갑습니다. 최근에 주말만 되면은 비가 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 녹화를 진행하고 있는 지금 시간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오후인데요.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 오전부터 비가 내리더니 오전에 좀 개인적으로 좀 물벼락을 맞았어요. <laughs> 그래서 우산을 안 쓰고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위에서 누가 그 건물 청소를 하나 봐요. 그러면서 물을 막 뿌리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비가 조금 약간 좀 이슬이 흩날리는 정도, 그 정도였는데 물벼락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위를 봤더니 막 물을 뿌리면서 그걸 두 번 정도 맞고 나서 발견을 했습니다. 어쨌든 돈벼락을 맞으려고 그러는지 <laughs> 물벼락을 맞았습니다. 어쨌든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투자 잘 하셔가지고 이렇게 돈벼락을 좀 맞으셨으면 <laughs> 하는 바람입니다. 정석 투자를 꾸준히 하다 보면은 긴 시간을 두고 또 길게 보면서 하다 보면은 역시 좋은 결과가 있어요. 그래서 돈벼락이라는 게 단기에 엄청난 수익이 날 수도 있겠지만 사실 단기에 대박이 나는 게 쉽지 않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것들이 좀 사람을 현혹시키는 그런 단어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길게 보시고 안정적으로 하세요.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익이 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사실 수익이 났다가 또 손실이 엄청나게 났다가 수익이 크게 났다가 손실이 엄청나게 났다가 이게 반복하다 보면은 결국은 가진 게 없어요. 왜냐하면은 수익이 단기에 본인이 실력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수익이 좀 크게 나요. 그러면은 거기에 도취해 가지고 무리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결국은 또 실패할 확률이 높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무리한 매매하지 마시고요. 정석적인 투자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방송도 계속해서 또 정석 투자에 대한 그런 얘기들을 말씀을 자주 드렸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상기하시면서 잘 대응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또 주말이 지나갔고요. 5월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초반에 좀 빠르죠. 지난주에 되게 좀 시간이 빨리 갔고요. 이번 주 같은 경우에도 또 5월 5일, 그리고 또 어버이날도 있었죠. 그러면서 시간이 좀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가정의 달 5월이라고 그러고요. 어린이날, 어버이날, 그리고 스승의 날 이렇게 또 주요한 날들이 있지 않습니까? 개인적인 또 차분히 앉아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잘 대응을 하시는 분들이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주도 순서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수익률 점검인데요. 이건 자주 보여드리고 있죠. 작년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뭐 작년에는 적당히 만족한다 그 정도였었고요. 사실 그렇게 크게 만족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제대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그런 그 구간들이 있었는데 조금 아쉬운 결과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올해는 뭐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3월, 4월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지만 어쨌든 수익을 꾸준히 내고 있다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5월, 6월 가면서 계속해서 조금씩 이제 더 크게 쌓아가는 그런 결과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시장을 보는 눈이 굉장히 중요해요. 시장이 좋지 않았을 때는 관리를 잘 하고 기다렸다가 또 시장이 좋을 때 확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을 잘 파악을 해야 되는데 개인들이 그런 것들을 하기가 어렵죠. 어쨌든 순간순간 또 짧은 기간의 어떤 수익이나 이런 것들에 연연하지 마시고 길게 보시고 잘 대응을 하시는 분들이 결국은 성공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4월에 매매했던 내역입니다. 자, 다음은 지난주 시장 점검, 지금 뭐 이번 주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 어쨌든 그 장이 지나갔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식시장이 열리기 때문에 지난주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난주의 시장 점검입니다. 자, 지난주 시장. 코스피 지수죠. 코스피 지수는 결국 지난주 고점을 뚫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살아났어요. 반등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지난주가 1947이었었죠. 그런데 이번 주는 1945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장중 고점도 뚫지는 못했어요. 다행인 건 월요일에 급락했지 않습니까? 지난주 방송에서 월요일에 하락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말씀드렸는데요. 1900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 하락하더라도 곧바로 회복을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화요일날 곧바로, 아예 수요일이죠. 곧바로 회복을 했어요. 그러면서 결국은 이런 흐름을 만들었던 그런 상황이고요. 다행스러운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훨씬 강하죠. 코스닥은 역시 제약업종이 강해요. 이게 바이오가 단계 워낙 좋기 때문에 강한 흐름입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고점을 못 뚫었습니다만은 제약은 어떻습니까? 전고점을 뚫었죠. 그래서 제약, 바이오 이쪽이 상당히 강합니다. 뭐 기타 서비스 업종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바이오가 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코스닥이 꺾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코스닥은 현재 상태는 그렇습니다. 전고점을 아직 뚫지는 못했지만은 뚫을 가능성이 충분하고요. 그리고 길게 봤을 경우에는 코스닥이 코스피보다는 더 강할 가능성이 높죠. 자, 지수가 갑자기 급락한다 그러면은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더 크게 빠져요. 그렇지만 반등할 때 더 강하게 반등하고요. 지수가 크게 빠지지 않으면은 코스닥은 더 강세를 이어가면서 전고점을 뚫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벌써 전고점 근처까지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코스닥이 훨씬 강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인은 바이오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게 있죠. 단기적으로 이렇게 바이오가 강하다고 하면은 우리가 결국은 뭐 수익을 내기 위해서 종목을 매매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쪽을 좀 주력하는 게 좋아요. 바이오 뭐 이미 엄청나게 상승한 종목 따라잡으라는 게 아니고요. 바이오가 계속 이렇게 순환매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승했다가 조정받는 종목들 구간 구간에서 적절히 들어가서 단기 매매 반복하는 게 가능하다는 것이죠. 어쨌든 이 지수만 보더라도 그런 것들을 포인트로 잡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명심할 게 있어요. 바이오 뭐 대형주라든지 이미 상승이 엄청나게 나온 종목들 괜히 따라잡았다가 크게 손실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따라잡지 말라는 말씀을 반드시 드리고 싶어요. 특히 대형주들 이미 상승 많이 한 종목들 뭐 추천도 많이 합니다만은 그거 그대로 따라서 매매하는 분들도 있어요. 자, 보시겠습니다. 코스닥 지수 다시 한번 보실까요? 코스닥이 2018년 초까지 엄청 갔었죠. 당시에 이 시장을 코스닥을 끌고 갔던 게 뭡니까? 결국은 바이오지 않습니까? 제약업종이 엄청나게 갔어요. 당시에 엄청나게 갔었던 종목들 뭐 신라젠이라든지, 자 그리고 또 메디톡스 뭐 이런 종목들 엄청나게 갔었죠. 자, 근데 고점에서 따라잡는 분들 엄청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뭐 악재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악재가 없었더라도 꺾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점에서 따라잡는 게 이렇게 위험하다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상승 많이 한 종목들, 특히 지수와 연관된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확 꺾이기 시작하면은 손실이 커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무리하게 따라잡지 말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개별주들도 움직이는 종목들 많이 있고요. 움직였다가 조정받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그런 종목 위주로 접근을 하세요. 일단 코스닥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이 좋은 게 뭐냐면은 바이오가 당분간 움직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바이오 쪽은 충분히 공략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일단 그렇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쨌든 앞에서도 언급을 했지만은 이번 주 시장이 결국은 다시 또 반등을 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다행히 좀 강한 그런 흐름이었었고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강합니다. 전고점을 뚫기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전고점 근처까지 왔어요. 상당히 강하죠. 사실 이번 주에는 상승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흐름이었어요. 수급을 한번 보실까요? 수급적으로 보면은 상승이 어렵죠. 외국인들 코스피 매도했죠. 뭐 선물 쪽에서 특별한 움직임이 없었어요.
기관은 뭐 어느 정도 반반했습니다. 월요일날 엄청나게 매도를 하더니 또 수목금 매수를 해주는 그런 흐름이었어요. 자, 재밌는 게 뭐냐면은 개인들이 월요일에 1조 7천억을 매수했습니다. 개인이 1조 7천억을 매수를 했는데 시장이 또 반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맞지는 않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봤을 때는 시장이 조금 왜곡됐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상승하는 원인이 뭘까요? 상승하는 원인을 보면은 하나죠. 예, 해외 증시입니다. 결국은 미국 시장이 반등을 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미국 시장이 안 가면은 한국도 더 꺾일 가능성이 높죠. 근데 미국이 계속 반등하니까 계속 눈치를 보면서 버티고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확실하게 꺾이기 전까지는 당분간은 좀 버틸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뭔가 악재가 나오기 전까지는 버틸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지금은 뭐 쉽게 꺾일 가능성이 떨어진다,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시장의 어떤 흐름이라는 게 있는데 사실 계속 갈 만한 시장 같으면은 서서히 그냥 올리면 되는데 그런 시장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 눈치 보면서 계속해서 좀 버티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어쨌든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역시 미국 시장이 상승을 만들고 있고요. 미국이 단기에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요. 중요한 건 미국이 추가 상승도 가능하다는 것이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단기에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악재가 나와도 별로 반영이 안 됩니다. 미국이 역사상 최고가를 계속 돌파할 때 나타났던 행태가 어떤 겁니까? 악재가 반영이 안 되었다는 것이죠. 지금도 단기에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뭐 거의 지금 발악을 하다시피 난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시장을 계속 상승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트럼프는 뭐 눈에 뵈는 게 없습니다. 지금은 재선을 위해서 지금 미국 경기가 괜찮아진다, 뭐 그런 것들을 계속 보여주려고 하는데요. 사실 미국도 좋지는 않죠. 코로나가 엄청나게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그동안 제조업이 완전히 멈춰 있었고요. 서비스업은 완전히 뭐 그냥 초토화됐습니다. 누가 돌아다닙니까? 돌아다니다가 걸려가지고 코로나 걸려가지고 6만 명 뭐 죽니, 지금 10만 명 죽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이 절대로 좋은 게 아닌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트럼프가 좋다, 괜찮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어쨌든 시장 같은 경우에는요, 유동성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일종의 미국도 그 트럼프의 입김에 의한 조작이 가능하다고 봐요. 그래서 뭐 시장 참여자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메이저들도 야, 대통령이 저렇게까지 얘기하는데 우리가 뭐 그냥 좀 올려도 되겠구나 그러면서 좀 끌어올리는 거죠. 지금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어요. 어쨌든 미국이 특별한 악재가 있지 않으면 확 무너지기는 어렵기 때문에 당분간은 한국도 조금 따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트럼프 대통령의 <laughs> 입을 계속 좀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자, 기술적으로 보면은 그런 면이 있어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보다는 좀 약하다, 그렇게 봐야 되는데요. 왜냐하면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보십시오. 역사상 최고가가 2020년 2월 12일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탄력이 붙어있는 시장의 흐름이에요. 지금은 악재로 단기에 급락한 흐름인데 그런 상태에서 반등이 다시 나오니까 좀 더 탄력이 붙을 수 있겠죠. 그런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2018년 1월 29일에 고점을 찍은 이후에 추세적으로 완전히 끝났어요. 작년에 잠깐 반등이 나왔었죠. 이것도 뭐 일종의 지금 트럼프가 하는 어떤 그런 흐름들을 보면은 시장이라는 게 결국은 어떤 그런 외부적인 그런 힘들도 무시를 못하는 건다는 거죠. 작년에도 그 기관에서 엄청나게 매수를 하면서 지수를 끌어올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흐름이 나왔는데 단기적인 흐름이었어요. 결국은 다시 또 꺾이는 흐름이라서 추세적으로는 완전히 장기적으로 좋지 않은 흐름이 한국 시장의 흐름이다, 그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흐름 속에서 반등이 나오는 것과 추세적으로 가는 흐름에서 잠깐 꺾였다가 반등이 나오는 건 탄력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렇게 봤을 때 미국의 어떤 그 탄력보다는 한국이 훨씬 약할 가능성이 크고요. 가더라도 좀 느리고 그리고 크기도 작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는 원인 중에 하나는 역시 수급적인 부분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수급적으로 보면은 추세적으로 봤을 때 개인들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결국 뭐 기관이 연기금 쪽에서 매수를 해줍니다만 기관도 그렇게 크게 매수를 안 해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완전히 그냥 다 던지고 있다는 것이죠. 외국인들이 계속 던지는 상황에서 시장이 계속 간다. 결국은 말이 되기 어려운 그런 흐름이다. 그래서 반등이 나와도 한계가 있는 흐름이 정상적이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걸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6개월 정도 한번 보시도록 하실까요? 삼성전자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전자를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지금 개인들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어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종목, 지수를 끌고 가는 종목, 결국은 시장을 리드하는 그런 종목인 삼성전자를 개인들이, 자, 1월부터 개인들이 삼성전자를 8조 원 정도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 삼성전자가 가면은 웃기겠죠. 1월부터 8조 원 정도 매수를 했어요. 그렇다고 보면은 반등이 나오더라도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자, 월요일 하루만 5천억 정도 개인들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단기적으로도 이게 반등이 힘겹고요. 반등이 나오더라도 결국은 뭐 작다는 거죠. 그리고 계속 가기가 어려워요. 결국 다시 꺾인다는 겁니다. 개인만 매수하는 시장의 최고 종목, 우량주가 계속 간다.
맞는 얘기일까요? 예, 어렵다는 거죠. 결국 삼성전자가 꺾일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생각해 봐야 될 게 외국인들이 왜 이렇게 던질까? 삼성전자도 던지고 시장도 계속 매도를 할까? 생각을 해봐야죠. 물론 뭐 순수한 다 외국인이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그런 것들이 다 원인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삼성전자 그리고 시장에 대한 어떤 수급적인 흐름 이런 것들은 추세적이라는 것이죠. 특히 외국인들의 수급은 추세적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추세적으로는 가기가 어렵다고 봅니다. 결국은 삼성전자가 시장이 한참 상승할 때 시장을 끌고 가는 그런 역할을 했다고 하면은 이제는 조금 그 시장을 짓누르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역시 시장은 좀 어렵다. 가더라도 결국은 크지 않고 결국은 미국보다 훨씬 약할 가능성이 높고 꺾이게 되면 또 추세적으로 계속 밀릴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는 역시 단기에 미국이 좋기 때문에 크게 밀리기보다는 고점 혼조세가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좀 더 가더라도 이런 어떤 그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면서 크게 빠지지도 않고 크게 가지도 않고 그런 움직임이 가능하다. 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추세나 단기나 그 정도로 보고요. 단기에 크게 튀기는 좀 어렵지 않나, 현재로서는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대한 흐름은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서 뭐 언급했듯이 종목 매매 같은 경우에는 역시 코스닥 쪽에 바이오 쪽을 좀 공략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다만 이미 넘어간 종목들은 절대로 무리해서 접근하지 마시라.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면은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절대로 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특징주 리뷰입니다. 특징주는 뭐 매주에 두 종목씩 가지고 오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도 두 종목입니다. 첫 번째로는 다우데이타인데요. 다우데이타 같은 경우에는 단기 흐름이 좋아요. 한국판 뉴딜 정책 그런 게 나왔죠. 사실 이런 것이 나온다는 자체가 경기가 망가졌다는 거예요. 엉망이라는 거예요. 정말 엉망입니다. 이제는 내려가는 것밖에 없어요. 거기에다가 악재가 겹쳐가지고 코로나는 이게 좀 더한 겁니다. 흐름이 바뀐 게 아니에요. 코로나 때문에 흐름이 바뀐 게 아니고 흐름이 안 좋았는데 코로나가 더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뭐 엎친 데 덮쳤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좋지 않다는 겁니다. 다우데이타는 단기적으로도 좀 조정받으면 한번 아래쪽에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장기적으로 한번 보세요. 조정 뭐 많이 받았습니다만 진짜 지수가 빠질 때 제대로 더 빠질 거예요. 그러면은 지수가 빠진다고 하면 더 빠지겠죠. 많이 빠지면은 저점에서 묻어둘만 해요. 워낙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니까 이런 종목은 언젠가는 간다는 것이죠. 저점에서 이렇게 진짜 크게 빠졌을 때 이렇게 접근하면은 장기적으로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안정적이니까. 다우키움 그룹이지 않습니까? 키움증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그룹이라서 뭐 괜찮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스페코입니다. 스페코는 단기에 급등했다가 조정받고 있죠. 이 김정은 위원장 건강 이상설 때문에 급등했다가 김정은 위원장이 또 딱 나타났죠. 예, 나타났어요. 건강 이상이 없다 그러는데 제가 봤을 때는 배를 봤을 때는 뭐 건강이 이상이 있겠죠. 건강이 절대 좋을 리가 없어요. 그리고 뭐 할아버지하고 아버지가 다 혈관계통으로 결국은 사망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건강이 절대 좋을 리가 없고요. 사실 북한도 뭐 외줄타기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그 말 그대로 진짜 트럼프라는 미국 지구상 가장 강력한 국가의 어떤 대통령한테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laughs> 그렇게 행동을 했는데 올해 선거가 끝나면은 분위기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북한도 지금 아마 좀 조마조마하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스페코는 좀 시장이 진짜 빠지면은 같이 빠져요. 이랬을 때 좀 크게 빠졌을 때 저점에서 한번 접근해 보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올해 또 언제 기회가 오겠죠. 제대로 조정을 받는 그런 상황이 오면은 한번 접근을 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주 대응 전략입니다. 다음 주 대응 전략은 뭐 딴 건 없고요. 파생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장중 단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수가 이미 반등이 꽤 나왔어요. 그래서 사실 단기에 크게 이렇게 위로 가거나 아래로 가거나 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장중 단타 좀 반등 나오면은 반대 방향으로, 그리고 또 하락했을 때는 상방으로 이렇게 장중 단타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수를 좀 어느 정도 확인을 하고 공략은 이제 추세적으로는 하방 공략을 하자. 지금도 뭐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금요일 같은 경우에 기회가 될 수도 있었겠죠. 어쨌든 지수가 전고점 부근까지 왔다는 건 기회예요. 기회이기 때문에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조금 더 갈 수는 있습니다. 미국 시장을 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추세적으로는. 그래서 장중단타만 하시다가 결국은 추세적으로는 뭐 확인을 하고 확실하게 빠졌다가 최근처럼 또 월요일에 빠졌다가 반등을 해주는 이런 흐름이었을 때 공략을 한다든지, 아니면 조금 더 갔다가 꺾이는 흐름이 나왔을 때 고점을 확인하고 접근을 한다든지, 어쨌든 그렇게 대응하시기 바라겠고요. 가장 좋은 건 지금은 장중에 단타를 하는 게 가장 편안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가준다면은 뭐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사실 한국만 놓고 봤을 때는 2000을 넘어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뭐 급등해 준다면 가능한데요. 한국이 약하다는 게 금요일에도 그런 흐름이 나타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뭐 한국이 계속 가기엔 좀 어렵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수가 금요일처럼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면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파생 쪽은 일단 뭐 그렇게 보시기 바라겠고요. 상황을 조금 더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추세적으로 보는 건 역시 다음 주에 흐름 정도를 보면은 어느 정도 이게 그냥 밀릴 것인지 아니면은 또 계속해서 버티거나 반등이 나올 것인지 흐름이 나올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는 좀 고점에서 혼조세 흐름이 나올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은 뭐 테마주 순환매 정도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 매매 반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좀 추세는 여전히 할 만한 종목들이 그렇게 흔하지 않고요. 어쨌든 지금은 뭐 바이오 쪽 공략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주에 관심 종목은 두 종목입니다. 첫 번째로는 메가스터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이스크림 에듀입니다. 둘 다 교육 관련주인데요. 지금 이제 교육 관련주들이 그동안 조정을 충분히 받았어요. 그래서 계약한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힘이 없을 수도 있는데 계약하고 나면은 뭔가 문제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이태원에서 젊은 애들이 놀다가 뭐 나이 드신 분도 계시겠습니다만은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가죠. 사실 그동안 클럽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위험하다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부에서 뭐 확진자가 어느 정도 나오고 있다 얘기를 하는데 수치를 그대로 믿기가 어려운 게 사실 본인도 인식하지 못하는 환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환자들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래서 계속해서 조금 잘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 교육 관련주들 관심을 갖고 좀 대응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이 최근 저점 부분까지 또 내려오면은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관심 종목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네, 오늘 방송도 다 여기까지 순서가 마감이 됐습니다. 어쨌든 남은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평택촌놈 TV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2020년 5월 10일 일요일 무료 방송, 무료 야간 방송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